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수업을 한 번밖에 못했는데 증평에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나와서 부득이하게 인터넷 강의로 수업을 진행하게 됐어요. 아무래도 좀 인터넷으로 하다 보면 서로 소통도 안 되고 직접 선생님이 여러분을 봐줄 수도 없어서 조금 진행이 힘들 수도 있는데, 여러분이 영상을 보면서 각자 연습들을 하고 공부도 했으면 좋겠어요. 먼저 기타의 종류하고 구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먼저 이거는 클래식 기타예요. 여러분이 클래식 기타를 가진 학생도 있었는데 통기타하고 다르게 클래식 기타는 아랫줄이 나일론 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소리가 통기타처럼 좀 날카롭지 않고 좀 부드러운 소리가 나는 기타예요. 나일론 줄이라 이런 소리가 나요. 이건 클래식 기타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TV에서 많이 보시는 거는 전자기타, 일렉기타라고 하죠. 이런 기타를 많이 보시는데, 이거는 전기를 연결해야지 소리가 크게 나는 그런 기타예요. 통기타나 클래식 기타는 생긴 게 거의 비슷한데 이 일렉 기타는 생긴 것도 다양하고 또 소리의 종류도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소리를 바꿔주는 장치도 사용을 하고, 아무튼 일렉 기타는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배울 건 통기타예요. 이게 통기타고, 통기타는 크게 헤드, neck, body 이렇게 크게는 이 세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더 상세하게 나누면 튜닝 머신부터 해서 울림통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렇게 디테일하게 설명하지 않을게요. 그리고 기타 소리 나는 원리는 이 줄을 튕겨서 줄이 울리는 이 소리를 이 울림통을 통해서 증폭시켜서 소리를 내보내주는 원리로 소리가 나요. 그리고 음은 줄이 더 팽팽해질수록 고음이 나고 이 줄 간격이 좁아질수록 고음이 나요. 그래서 음이 자, 여러분이 할 때도 같은 줄에서 같은 줄인데도 이렇게 도레미파솔라시도가 나오죠. 한 줄에서. 그래서 이 손이 몸에 가까이 올수록 고음이에요. 몸에서 멀어질수록 저음이고. 기타 소리 나는 원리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일단 여러분이 음이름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아직 음이름을 다 모르는 것 같아서 음이름에 대한 설명을 할게요. 학교 음악 시간에 도레미파솔라시도는 배웠죠. 자, 이건 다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수업할게요. 자, 도는 C, 레는 D, 미는 E, 파는 F, 솔은 G, 라는 A, 시는 B, C는 똑같이 C죠, 도. 근데 이렇게 C, D, F, G, A, B, C를 외워야 되는데 분명히 알파벳인데 그 순서가 헷갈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를 나눠서 보면 A, B, C, D, E, F, G예요. 알파벳 순서대로 A, B, C, D, E, F, G. 근데 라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라부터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하면 A, B, C, D, F, G. 이렇게 외우면 좀 수월하게 외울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기타를 치려면 이제 튜닝을 해야 돼요. 그 튜닝이 조율이라고 하는데 기타 음을 맞추는 건데, 자, 여기 기타가 있죠. 기타 모양을 그려놨는데, 자, 모양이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기타 중에 제일 얇은 줄부터 1번 줄, 2번 줄, 3번 줄, 4번 줄, 5번 줄, 6번 줄이라고 해요. 두꺼운 줄이 6번 줄이에요. 이제 이 튜닝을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6번 줄부터 E, A, D, G, B, E 이런 식으로 튜닝을 해요. 이거는 외워야 돼요. 다. 여기가 6번 줄이에요. 두꺼운 줄. E, A, D, G, B, E. 계이름으로 하면 미, 라, 레, 솔, 시, 미. 미, 라, 레, 솔, 시, 미. 글씨가 잘 보이나요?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 이런 식으로 튜닝을 해놓는 거예요. 튜닝기를 가진 학생들이 있고 안 가진 학생들이 있는데, 일단 어떤 한 음을 맞춰놨으면, 예를 들어 이 음을 미, 그러니까 이 음을 맞춰놨다고 생각했을 때 여기 다섯 번째 칸 있죠. 그러니까 점 두 번째 점 있는데 그 위치를 잡고 아랫줄하고 치면 같은 음이 나야 돼요. 근데 지금은 같은 음이 안 나죠. 지금 같은 음이 나죠. 다섯 번째 칸하고 같은 음이 나게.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5번 줄 다섯 번째 칸을 잡고 4번 줄 안 잡은 상태하고 같은 음이 나야 돼요. 3번 줄하고 4번 줄도 마찬가지. 같은 음이 나야 돼요. 근데 2번 줄하고 3번 줄은 여기만 네 번째 칸이에요. 3번 줄 네 번째 칸하고 2번 줄 개방 아무것도 안 누른 상태하고 같은 음이 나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1번 줄, 2번 줄도 이렇게 같은 음이 나게, 다섯 번째 칸에서 같은 음이 나게.
다섯 번째 칸, 자, 6번 줄 다섯 번째 칸하고 5번 줄 아무것도 안 누른 상태하고 같은 음. 그러니까 여기는 5, 그리고 4번 줄, 5번 줄도 다섯 번째 칸, 3번 줄, 4번 줄도 다섯 번째 칸. 근데 여기 2번 줄하고 3번 줄 여기만 네 번째 칸이 돼요. 그리고 여기도 다섯 번째 칸. 3번 줄만 2번 줄하고 네 번째 칸에 맞추면 되는 거고, 나머지는 다섯 번째 칸에 맞추면 돼요. 다시 보여줄게요. 자, 기타 잘 보이나요? 자, 여기 다섯 번째 칸, 다섯 번째 칸 6번 줄하고 5번 줄 아무것도 안 누른 상태하고 여기가 같은 음이 나야 돼요. 그리고 5번 줄하고 4번 줄 같은 음이 나야 돼요. 그리고 5번 줄 다섯 번째 칸, 4번 줄 아무것도 안 잡은 상태, 그리고 4번 줄 다섯 번째 칸, 3번 줄 아무것도 안 잡은 상태. 근데 2번 줄, 3번 줄은 3번 줄 네 번째 칸하고 2번 줄 아무것도 안 잡은 상태하고 같은 음, 이렇게 같은 음이 나야 돼요. 그리고 2번 줄 다섯 번째 칸, 1번 줄 아무것도 안 잡은 상태하고 같은 음이 나야 되고, 자, 이렇게 맞춰놓으면 2번 줄하고 3번 줄만 네 번째 칸이라고 생각하고 나머지는 다 다섯 번째 칸이니까 여기 2번 줄, 3번 줄만 네 번째 칸에 맞춘다고 생각하면 돼요. 튜닝기를 썼을 때는 E, A, D, G, B, E 여기에 맞추면 돼요. 보통 여러분이 가진 튜닝기에는 음 이름이 표시될 거고 그 색깔이 표시될 거예요. 보통 녹색이 될 때까지 맞추면 돼요. 아까 기타 소리, 그 음 나는 원리에 대해서 얘기해 준 적 있죠? 아까 기타 줄이 팽팽해질수록 고음이 돼요. 근데 튜닝을 했는데 튜닝기에 이런 식으로 막대기 표시가 돼 있고 막 움직이잖아요. 여기서 여기에 와야지 이 음이 맞는 거고 녹색이 들어오는데 이 막대기가 이쪽에 있으면 줄을 더 팽팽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팽팽하게 만들려면 줄을 조여야겠죠. 줄을 조이면 이게 조금씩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아니면 막대기가 이 위에가 있다. 그러면 줄을 풀어주면 이렇게 내려올 거고, 그런 식으로 해서 E, A, D, G, B, E 이렇게 줄을 맞추면 돼요. 그러면 이거는 외우고 있어야겠죠. 기본적으로 E, A, D, G, B, E 6번 줄부터 E, A, D, G, B, E 이건 항상 외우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코드도 배웠고 스케일도 배우긴 했는데 코드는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고 오늘은 스케일을 한번 볼게요. 자, 5번 줄 세 번째 칸이 C예요. 기타로 보면은 자, 여기 세 번째 칸에 점이 있죠. 5번 줄 세 번째 칸, 두 번째로 두꺼운 줄이죠. 그럼 두 번째로 두꺼운 줄 세 번째 칸을 잡으면 이게 도음이 되는 거예요. 바로 이어서 가면 4번 줄을 아무것도 안 누르고 치면 레음이 돼요. D. 그리고 두 번째 칸이 E, 세 번째 칸이 F. 혹시 글씨가 잘 보이나요? 좀 더 크게 써줄게요. 다시.
C, D, D는 4번 줄 아무것도 안 누른 상태에서 치는 거예요. 그리고 4번 줄 두 번째 칸은 E, 네 번째 칸은 F. 3번 줄을 아무것도 안 누른 상태가 G, 3번 줄 두 번째 칸이 A, 그리고 2번 줄 아무것도 안 누른 상태가 B, 그리고 2번 줄 첫 번째 칸이 C예요. 그러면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런 순서로 될 거예요. 자, 세 번째 칸 5번 줄 여기부터 시작이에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네, 지난 시간에 배웠던 기억들 나나요? 기억이 안 나면 이거를 다시 보고, 5번 줄 세 번째 칸 여기가 C예요. 그리고 4번 줄 아무것도 안 누른 상태 여기가 레, 4번 줄 두 번째 칸 E, 4번 줄 네 번째 칸이 F, 그리고 3번 줄 아무것도 안 누른 상태가 G, 3번 줄 두 번째 칸이 라, A죠. 그리고 2번 줄 아무것도 안 누른 상태가 B, 2번 줄 첫 번째 칸 여기가 C, 이어서 하면 이렇게 돼요. 자, 여러분 이거 외울 수 있겠어요? 자, 이거 위치는 외워두도록 하세요. 자, 오늘 간단하게 기타 구조하고 기타 소리 나는 원리, 기타 종류, 그리고 스케일, 그리고 음이름 이렇게 알아봤어요. 영상이 좀 너무 빠르거나 하면 모르는 부분을 다시 돌려서 보도록 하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해요.